너무 춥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저기가 바로 용 한 마리가 누워있는 것 같이 생긴 옥룡설산인가?
엄청 높아!
엄청 높아! 저기를 어떻게 넘어가지?
어, 셜록, 저게 뭐야?
어, 동굴이다! 좋았어. 우리 저기서 잠깐 쉬었다 가자. <laughs> 정말 다행이야. 눈보라를 피할 수 있게 됐잖아.
설마 저 안에 곰이 살고 있는 건 아니겠지?
에이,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셨네.
저 괴물은 도대체 뭐야?
사람 살려! 빨리 도망쳐!
기다려요. 먹을 것을 나눠줄게요.
스칼렛! 스칼렛을 건드리지 마!
왓슨 오빠.
걱정 마, 스칼렛. 내가 구해줄게.
조심해요!
잠깐만 멈춰봐요.
나와라, 전자식!
왓슨! 스칼렛! 으아! 어서 피해!
따라오지 마!
으아! 살려줘! 으아! 사람 살려!
오빠가 제 목숨을 구해줬어요. 너무 고마워요.
그거야 뭐 탐정단 동료로서 당연한 거지.
누가 좀 멈춰줘요!
다들 날 왜 무서워하지? 오늘 저녁은 맛있는 버섯 스프를 끓였는데.
나 오늘부터 오빠 여자친구 할래요.
쑥스럽네.
스칼렛은 축농증이 있다고 했지. 왓슨은 정말 운이 좋구나.
으, 차라리 똥을 싸!
그나저나 아까 그 괴물은 뭐였지?
거대한 몸집이 마치 곰 같기도 했어.
쫓아오진 않겠지?
너희들은 누구냐? 이 산속 마을엔 웬일이냐?
깜짝이야! 아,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이 깊은 산속에서 나타나다니 혹시 귀...
귀신이냐고? 나는 너희들 뒤에 있는 나시부족 마을의 족장 돔바인이라!
우리 뒤에 부족마을 있었나요?
이 깊은 산속에 마을이 있을 리 없는데.
진짜 있다!